오케이, 안녕하세요. RCF입니다. 지금 이제 기펠이라는 청소기예요. 저는 원래 RC 판매자인데 저는 기펠하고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. 그러나 이 기펠에 나오는 제품 중에서 요거 지금 청소기거든요. 로봇 청소기가 한 대가 있고 요 두 대가 있어요. 개봉을 해놨습니다. 지금 치명적으로 굉장히 지금 말도 안 되는 지금 지저분한 것 때문에 와, 제가 동영상을 찍는 거고요. 여러분들 RC 하면서 집에 있다 보면은 이제 집안 청소 일도 하게 되잖아요. 근데 여기 안에 보시면 이제 헤파 필터라고 해서 필터도 빼고 그 다음에 먼지도 좀 빼내고 막 그런 게 있어요. 자, 이렇게 길게도 사용하지만 이렇게 짧게 사용할 수도 있고, 늦게 안에 집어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이런데, 제가 이 공구를 이용해서 RC 집에 쓰는 공구를, 회사 쓰는 공구를 다 가져와서 한 10년 된 공구거든요. 이게 지금 보쉬 건데 얘를 지금 안에서 나사를 개봉을 하고 나사를 빼서 지금 나사를 뺀 다음에 지금 여기서 밑에를 봤는데, 와, 여기 보시면 머리카락이, 여러분 이거 지저분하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. 집안에 여러분 다 이 머리카락이 있는 거예요. 여기 안에 이제 돌아가는 이제 회전하는 데가 있어요. 회전하는 데가 이렇게 회전하는데 머리카락이 껴가지고 이게 안에가 회오리처럼 송글송글 됐어요. 와, 이거 뭐 저희가 쓰는, 예. 여러분 이게 지저분하게 생각하면 안 돼요. 여러분 집에 다 있어요. 여러분의 집에 다 있고 여러분의 뒤꿈치에 때에 다 있고 여러분 다 있는 건데 이걸 지저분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청소하는 거, 예, 청소하는 걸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. 청소해가지고 개봉해서 안에까지 청소하고 있습니다라는 내용과, 여러분들도 RC를 하지만 이렇게 집안에 집안 청소도 해야 되겠죠. 이것도 지금 제가 두 대를 돌리고 있는데, 와, 이 먼지 보소. 먼지에 완전히 찐득이 막 이런 게 있겠죠. 물론 저희 집은 깨끗하게 청소한다고 하지만 이게 미세먼지라든가 바깥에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먼지는 어쩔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RC로서 제가 여러분들 제품 맨날 소개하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이렇게 청소도 한다라는 의미에서 power on Z, 여기서 청소도 하시고, 집안일도 하시라는 의미에서 주말에 약간 영상을 찍어봅니다. 여러분들 RC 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집안일까지 같이 하면은, 예, 와이프한테도 사랑을 받겠죠? 예. 자, 이렇게 해서 이 제품하고 전혀 관계없지만 이제 RC라이프에서 청소를 이렇게 할 수 있다. RC 기술을 가지고도 청소기, 로봇 청소기로 청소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. 오케이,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 저는 기펠 이 회사하고 전혀 관계없지만 사용 용도를 잠깐 알려드립니다. 오케이, 띠용.